NKNOW 김가영입니다. 러시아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들이 탈북을 시도했다가 붙잡힐 경우 현지에서 감시를 담당하는 북한 보위부원들에 의해 신체가 훼손되는 등 극악한 인권유린을 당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러시아 현지 소식통들에 따르면 탈북을 시도하던 중 붙잡혀온 북한 노동자들에 대해선 아킬레스건을 절단하거나 심지어는 강제로 눕혀놓고 굴삭기로 다리를 부러뜨리는 등 무자비한 인권유린이 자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신체 훼손 등의 인권유린 후에는 강제로 북송이 돼 해당 노동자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까지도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는 등 이중처벌이 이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탈북 가능성이 있거나 통제에 잘 따르지 않는 노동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각 작업장마다 구류장과 같은 격리된 공간에서 구타와 가혹행위를 자행하고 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이 같은 조치는 탈북 시도 및 반발에 대한 보복성 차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다른 노동자들의 본보기를 만들어 놓음으로써 추가적인 탈북이나 이탈을 막기 위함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탈북을 시도하지 않는 노동자라고 해도 열악한 노동 환경으로 인해 몸을 가누기조차 힘들다는 게 소식통들의 지적입니다. 노동 강도가 높고 위험 요소가 많은 근로 현장에서 다치기라도 하면 치료 비용을 전부 본인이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노동자들은 제대로 된 치료조차 받지 못하고 있다는데요. 특히 치료를 위해 잠시 작업을 중단하는 상황에 처해도 되레 일하지 못하는 일수만큼 벌금이 부과되거나 월급이 삭감되는 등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매달 당에 내야 할 상납금을 모아야 하는 북한 노동자들로서는 치료를 미루며 상처가 썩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처럼 북한 주민들을 해외로 내몰아 외화벌이의 도구로서 착취하고 있는 북한 당국. 북한 주민들에 대한 처참한 인권 유린은 더 이상 북한 내부에서만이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자행된 지 오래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지난 5월 중국 단둥시에서 북한을 촬영한 겁니다. 중국 쪽에서 보트를 타고 가면서 북한 쪽으로 가까이 붙자 멀리서 국경경비대 군인이 웃으며 다가오고 있습니다. 군인은 천천히 움직이는 배를 따라 걸어오고 있었는데요. 보트 기사의 말에 따르면 군인이 돈을 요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군인과 가까워져 100위안을 던져줬더니 군인은 돈을 주머니에 챙기며 고맙다는 인사를 웃음으로 대신했습니다. 중국 요녕성의 단둥시는 이렇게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북한 신의주와 마주하고 있는 국경도시입니다. 압록강 철교에서 20분 정도 차를 타고 가면 평안북도 의주군 국경 일대를 순회하는 보트를 만날 수 있는데요. 폐쇄된 북한 지역을 가까이서 볼 수 있도록 중국이 관광 상품을 만들어 운영 중에 있는 겁니다.
북중 국경이 삼엄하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북한 군인의 웃음이 북한의 모습을 더 궁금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NKNOW 김가영이었습니다.